Pirate Tower, 그러니까 해적들의 타워를 지금 가보려고 그래요. 여기 빅토리아라고 하는 곳인데 조그만 타운이에요. 여기 휴양지처럼 또 오래간만에 바다를 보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오늘 해변가를 좀 갈 것 같아요. 아유, 뭐 이렇게 집들 바로 앞에까지 저렇게 통나무로 파도가 오는 거를 막으려고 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보시면은 바로 바다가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이거 아무리 바다가 좋기로서니 너무 가까이 저렇게 집을 짓지 않았나 싶네. 파도가 여기까지 아마 때리는 모양인가 같은데 아래층에는 전부 이렇게 합판으로 저렇게 막아놨어요. 이거 대단하네. 자, 저희는 지금 요 절벽 코너를 돌아가지고 해적들이 만들어 놓은 타워를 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바닷물이 여기까지 또 오래간만에 바닷물을 보니 너무 좋긴 한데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지금. LA 날씨치고는 지금 잠깐 바다 좀 보고 가죠. 아, 시원하다. 아무리 봐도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이야, 오, 저거구나. 보이세요? 이 해변 망루에다가 저렇게, 저게 1900, 아까 몇 년이라 그랬더라? 1919년도인가? 아, 우리나라가 3.1 운동할 때, <laughs> 유관순 여사께서 3.1 운동할 때 지어놨던 저겁니다. 아, 지금 거의 100년이 지금 넘었겠네요. 이거 멋있네. 아주 운치가 있네요. 저기 위에 해적 깃발도 있는지 뭐 깃발도 날리는데, 아이고, 여기 밑에는 말이죠. 갈매기들이 이제 새끼가 돼가지고 저 조그만 거 보세요. 아, 오래간만에 바다에 왔습니다. 태평양에. 오레곤에 살 때는 참 바다 지겹게 봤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아유, 기분이 다 상쾌하네. 날씨가 흐려도.
어휴, 완전히 카메라 한 대를 또 바닷물에 적셔버렸네요. 또 빨리 배터리를 빼고 응급조치를 했습니다만은 지금이 보니까 밀물인 것 같아요. 여기 바로 밑에까지 지금 파도가 지금 밀려 들어오는 거 보니까 여기 오래 있다가는 이제 고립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제 해적들이 만들었다 그러는 이제 타워인데, 아니 무슨 미국에 해적이 다 있었나? 이름을 그렇게 지어놓은 건지 한번, 아휴, 어이구, 뭐 이거 제대로 감옥이 있네요. 가만히 있어봐라. 이 안에 뭐가 있나? 계단도 있네. 올라가는. 이 바닷물이 이렇게 틈바구니에 계속 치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캐즘이 생겨가지고 저기서도 뭐 여기까지 조금 있으면 뭐 한 100년 있으면 이 집 무너지겠네. 아, 이거 너무 신나? <laughs> 바위 저 깎아놓은 거 좀 보세요. 저쪽에도 그렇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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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저 바닷물 뒤집어지는 것도 한두 번이지. 좀 겁나. <laughs> 옵니다. 들어옵니다. 오, 노웨요, 노웨요. 아이고, 나 이제 집에 못 가겠네. 이거 이제 물 들어오면 안 되니까. 어이구, 어이구. 아, 신납니다. 자, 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이게 해적 타워 이 앞에가 아주 볼만하네요. 저는 이 파도 부수기가 너무 재밌어.
아, 스릴 만점이에요, 스릴 만점. 씨. 또 괴물벼락을 맞았네. 어우. 어우, 씨. 완전히 여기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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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이씨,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우와.